에이씨, <laughs> 나도 모르겠다. 그래, 이거 하고 쉬자 그냥. <laughs> 에라이 모르겠다 나도. 잠시만요. 와, 청심환 좀 먹을게요. 영정 방어전 간다.
成果を見せてあげるわ。
니코니코니 아나타노 하토의 니코니코니. 포켓몬 여자 캐릭터 수영복 월드컵 영정 방어전 갑니다. 들어와. 포켓몬 카일리 대 포켓몬 루티아 수영복입니다. 이거 속옷 아니에요. 내 개인적인 취향으로 갈게요 이건. 아, 근데 이거 위험한데. <laughs> 괜찮나? 포켓몬 블루 그리고 금성. 와, 이거 잠깐만. 아, 너무 위험해. 아우씨. 아, 잠깐, 이거 괜찮은 거지? 이거 맞지 얘들아? 아씨. 채두 대 카밀레. 와. 나 근데 내 개인적인 취향은 다들 알지만 갈색 피부를 좀 좋아해요. 바다 형님이 전에 말하시길 바다 형님은 비키니 입은 여성의 복근을 좋아한다고 하셨어요. 어떻게 알았지? 어떻게 알았지? 건강한 피부. 아, 위험한데 이거 괜찮은 거 맞지? 아, 미치겠네 이거.
김상우님 슈퍼채팅 2,000원 감사합니다.
포켓몬 원규 대 포켓몬 시온의 수영복.
설컹설컹 운영자님 여기에요.
아, 미치겠네 이거 큐열자. 아, 잠깐만. 아이씨, 위험해. 아이씨. 초련 보미. 이거는 보미로 갑니다. 아, <laughs> 이거 괜찮은 거 맞냐고. 아, 미치겠네. 포켓몬단 멤버 로사 아세로라. 아, 너무 아줌마 같잖아. 포켓몬 모미 대 리라. 리라로 갑니다. 투희 대 주리. 와, 투희 진짜 예쁘다. 지금이라도 포기하자고. 아, 그러니까 지금 위험한데 지금. 크리스로 갑니다. 포켓몬 사나 대 캐논. 캐논이 누구야? 아! 이거 그 극장판에 그거네. 라티아스로 변신한 애네. 그치? 라티오스였나? 그거 변신한 거잖아. 그치? 그래도 인간이 낫지. <laughs> 유리카. 야, 이거 하면 이거 진짜 경찰서 잡혀가는 거 아니야? 와, 이거 괜찮은 거 맞지, 이거? <laughs> 나 미치겠네. 포켓몬 은송 대 멜론. 멜론 누나! 누나 나 죽어. 엘르 대 우리. 우리로 갑니다.
포켓몬 커서 위치 조심해달라고. 알겠습니다. 아줌마 너무 좋아. What? What the fuck? 말리와. 좀 위험한 거는 좀 취소할게요. 와, 위험한 거 빨리빨리 넘어갈게요. 리프, 이건 1세대 아시는 분들 다 아시죠? 마리짱. 난 솔직히 리프가 나아. 민지 대 카렌. 카렌이 누구야? 그 페어리 체육관 관장의 페어리 체육관 그 트레이너 맞지? 회연대 마오. 와, 마오는 못 참지. 아, 진짜 이거 <laughs> 아, 시청자들의 농간에 속아가지고 이거 괜찮나? 어떻게 이 얼굴이 40대냐고. 이게 말이 돼? 보미카. 이거는 약간 정글 그 하레와 구우라는 만화 있거든요. 약간 그 느낌인데? 카르네가 이상한데? 잠깐만, 카르네시? 아니, 카르네가 왜 이렇게 강해 보여? 비올라 6세대 벌레 체육관 관장인가요? 그 사진 찍는 애. 칸나 1세대 4천왕이죠. 라프라스가 정말 무서웠어. 릴리의 짱, 릴짱으로 간다. 유체, 그 하골소실의 그 유체 맞나? 그 벌레 타입? 이 향은 못 참지. 이연대 체하루. 체하루가 그 8세대 그 포켓몬 W 애니메이션의 히로인이에요. 고우랑 이어질 것 같아서 작 같아요. 코르니. 야, 루카리오가 있어야지. 코사노가 있어. 이슬이는 못 참지. 포켓몬 벨. 카틀레야. 와우. 와우. 포켓몬 미월 대 밀피유. <laughs> 미월로 갑니다. 아, 이거 괜찮냐고, 이거, 씨. 아, 제발 아버지 보지 마세요. 카렌 대 수련. 할머니로 가. 자, 명희가 잠깐만 나이를 많이 먹었는데? 20대 명희 같은데? 써니야. 이거 명희지. 크리스 대 시오네. 이것도 기모노 소녀 같은데? 와, 이거 못 참는다. 세레나 대 명희? 하지만 세레나를 나는 너무 좋아해. 세레나로 간다. 무청. 근데 카일리, 일단 확실한 건 카일리랑 나랑 싸우면 내가 질 것 같아. 와, 왜 이렇게 세 보이냐? 복근 때문에 그런가? 카일리로 갑니다. 아, 이거 채도 못 참지. 채도로 가야지.
우리 대 블루. 아, 이거 우리로 갈게요. 이거 그냥 그림, 예쁜 그림 찾기 아니에요? <laughs> 비올라 누나는 못 참지. 와, 이양 이거 <laughs> 수영복이 참, 이거 괜찮은 거야? 이게 왜 이렇게 속옷 같냐, <laughs> 씨. 야청! 야청짱! 멜론짱은 못 참지. 이거 근데 이거 <laughs> 올리자마자 이거 <laughs> 영정각인데 이거 괜찮은 거지? <laughs> 영정 당하면 이거 시킨 트위치 3명 제가 블랙 진짜로 넣을게요. 내가 못 참는다 이거. 영정 방어전으로 간다. 아, 이건 보미로 가야지. 채하루 짱. 이거 하니까 진짜 왜 이렇게 오덕 같냐 나? 진짜 리얼 10덕 같은데. 카틀레야 가자. 아, 이거는 우리를 못 이긴다. 우리로 가자.
저는 얼굴 안 봐요. 마음씨 안 봐요. 오로지 딱 하나 봅니다.
이건 세레나로 가야지. 이향짱. 근데 전체적으로 왜 이렇게 나이가 다 많은 사람을 고르고 있지 나? 이게 그러니까 내가 내 나이 때 찾아가는 것 같아. 와, 이거는, 야, 이거 못 참겠는데? 아, 이거 둘 다 내 취향인데. 아, 씨. 카일리로 간다. 근데 멜로는 살을 많이 뺐는데? 한 20kg 뺀 것 같은데. 이건 시온의 짱이지. 흐흐, 시온의 짱 내 거라는. 흐흐. 와. 비올라 대 채두. 와. 어렵다. 채두로 간다. 채두짱 내 거라는. 보미로 가야지 이건. 아. 이향 대 시온의. 와, 어렵다. 제 취향도 따라가겠습니다. 아, 카일리. 그래, 세레나. 이거 세레나 못 참지. 채두. 자, 다음 방송은 팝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이향 대 채두. 하, 채두는 못 이기지. 세레나 난천. 와, 이거 진짜 어렵다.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? 그래도 난천은 못 참잖아. 인정?
난천 내 여자니까. 난천 내 여자니까.
가천은 못 참지. 이제 결승전인데 내가 볼 때는 시청자분들은 채두를 고를 것 같아요. 근데 내 개인적으로는 난 난천이 짱이긴 하거든. 4세대 때 그 난천의 그 포스를 못 이겨. 아, 근데 채두가 너무 미화가 돼 있는데. 난 난천인데. 시청자들도 난천이에요? 맞아요? 난 난천이야. 그럼 고민 안 하지. 자, 세계 랭킹 봅시다. 우리 난천짱 과연 몇 등? 세레나 1등, 릴리에 2등, 멜론 3등, 마리 4등, 명희 5등, 구열이 6등. 아니, 나도 구열이 고르고 싶었는데 위험했어. 왜 위험한지는 얘기 안 할게요. 소니아. 난천 8등? 아, 그거 다행이다. 8등 안에 들어서 다행이다. 어? 우리 몸이 안 나왔잖아. 왜? 리사도 안 나왔는데 우리? 안 나온 거 왜 이렇게 많아? 아니, 풍란이 안 나왔다고? 아, 이거 못 참지. 아, 나왔어? 아니, 위험한 거는 빨리빨리 넘기느라고. 꼭두도 안 나왔네? <laughs> 야, 이거 궁금하다. 와, 씨. 눌러볼까? 아니, 근데 눌렀다가 영정당하는 거 아니겠지? 아우, 아우. 자, 일단 <laughs> 영정 방어전이었고요. 자, 과연 제가 다음 방송 때 방송을 못 키면 영정당한 겁니다. <laughs> 씨, 진짜. 아, 이걸 왜 했지?
응, 바다는 싫어. 시청자 여러분들이 구독 안 누르는 거 싫어.
W 이상형이 어딨어? 이거? 아니야. 별로야. 느낌 없어. 너희들 느낌이 너무 없어. 내 느낌을 큐 하고 오게 하는 그런 거 없나? 이건 뭐야? 이런 쓰레기 같은 월드컵은 바로 지워주시기 바랍니다.